십오 번 바이그를 투입하는 시그루드송 감독입니다. 십육 대 구. 자, 와타나베가 지금 뒤로 나와 있고 바이그 다시 뒤쪽. 자, 와타나베 드라이빙 통하지 않습니다. 바이그 안쪽 노룩 패스 당했습니다만 이창우 슈퍼 세이브.
아, 막았어요.
아, 이번에 우리가 완벽하게 일 대 일을 내줬는데요.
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창우 선수의 좀 감각적인 그런 타이밍으로 인해서 상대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오는 그런 이창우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.
예. 자, 고무로 다이치의 완벽한 찬스를 무위로 만들어버리는 이창우 골키퍼입니다.
일본으로서는 아주 기가 죽을 것 같습니다.
지금 후반전 들어와서 일본이 득점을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창우 골키퍼 프리미어 식스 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몸이 많이 올라온 모습.